누구에게나 1년에 단 한 번뿐인 생일. 많은 사람들은 이 특별한 날을 기다립니다. 가족의 축하, 친구들의 메시지, 그리고 자신만의 계획. 하지만 풍수와 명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생일이 당신의 띠와 겹치는 해와 날에는 조용히 지나가야 한다. 이 말은 그냥 단순한 미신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어떤 에너지의 교차점일까요?
좋아요. 구독하면 돈이 들어옵니다.
명리학에서는 생년월일과 띠, 오행이 어우러져서 한 사람의 운의 기초를 이룬다고 봅니다. 그중 띠는 타고난 기운을 상징하는 존재. 예를 들어 말띠는 불의 기운, 소띠는 흙의 기운, 용띠는 용맹함과 권위, 돼지띠는 부드럽고 포용적인 수의 기운을 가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띠의 기운과 생일의 기운이 겹치거나 충돌할 때 발생합니다. 그날은 말하자면 운의 초점이 격하게 진동하는 날이 됩니다. 이런 날에는 운의 흐름이 고르게 흘러가지 못하고 심리적으로도 불안정하거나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 단순한 선택 하나가 일상의 리듬을 흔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계약, 큰 지출, 새로운 시작은 조심하세요. 생일은 새로운 한 해를 맞는 중요한 시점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에너지 변화가 크기 때문에 새로운 결정을 내리기에는 가장 불안정한 시기로도 여겨집니다. 특히 자기 띠의 해에 맞이하는 생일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띠의 해는 언뜻 보기엔 운이 강할 것 같지만 실제론 자기 기운이 충돌하는 시기, 즉 자충이 발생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자충은 자신의 기운이 자기 자신을 밀쳐내는 현상으로 큰 계획이나 결정을 내릴 때 뜻하지 않은 반대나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여행, 특히 해외 출국을 삼가하세요. 풍수에서는 공간 이동 역시 에너지의 흐름을 바꾸는 일로 봅니다. 특히 생일이 자기 띠와 겹치거나 본인의 오행과 상극인 날일 경우 먼 여행은 운의 균형을 더욱 흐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의 띠를 지닌 돼지띠나 쥐띠가 불의 기운이 강한 날에 이동하면 심신이 피로해지고 예기치 못한 사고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고대 명리서인 적천수나 명리정종에도 태일지기가 충돌하는 날에는 외출을 삼가라는 구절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 복권 구입이나 운을 기대하는 일은 줄이세요. 사람들은 생일이 되면 오늘은 왠지 운이 좋을 것 같아라는 마음으로 복권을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명리학에서는 생일날에는 기운이 자기 안에서 안으로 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획득운은 약해지는 날로 봅니다.
특히 띠의 기운과 생일날이 충돌하거나 해당 달이 공망에 해당하는 경우 기대했던 결과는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일날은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명리학과 풍수에서는 생일은 기운을 다스리는 날로 삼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낮은 자세로 하루를 시작하는 명상을 해보세요. 심호흡과 마음의 정리는 기운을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오전 7시에서 9시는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간대이므로 이 시간대의 명상은 심신 안정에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 가족과 조용한 식사가 좋습니다. 혼자 보내는 생일은 운을 오히려 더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한 친구와의 식사를 통해 인간관계의 따뜻한 기운이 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세 번째, 조용한 감사기도 혹은 집안 청소를 해보세요. 풍수에서는 생일날 집안을 깨끗이 정리하고 작은 촛불 하나라도 켜며 조용히 감사하는 시간이 복운을 끌어당긴다고 봅니다. 특히 터신을 향한 정화와 감사는 집안 전체의 기운을 바꾸는 열쇠입니다. 생일은 단순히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날이 아닙니다. 자신의 기운이 가장 민감해지는 날이며 운이 요동칠 수 있는 민감한 포인트입니다. 그날만큼은 무언가를 얻으려 하지 말고 조용히 자신을 돌보고 정리하는 시간으로 삼아보세요. 그러면 오히려 다음 한 해가 훨씬 안정되고 기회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당신의 생일, 이제는 운의 흐름까지 함께 고려해보세요.